다시 이렇게 혼자가 되고 보니까 숲속이 참 적막하다. A는 줄기차게 등 뒤를 쫓는 검은 그림자. E는 탐스럽게 쏟아지는 순백의 함박눈. I는 이글이글 타오르는 붉은 빛 태양. U 우거진 나무와 풀잎에 짙은 초록. 오, 한낮의 깊은 하늘 푸르른 물결. I는 빨갛게 물든 노을. A는 서서히 찾아오는 까만 밤, 그 위로 이 하얀 별들이 총총. 돌멩이는 검정색이니까 A. 구름은 E, 하얀색. 그리고 나는 무슨 색이지? 감사합니다.